여보, 그거 챙겨왔어요?
아, 네, 챙겨왔어요.
아, 그래? 좀 줘봐봐.
운전하면서? 이따가 차 세운 다음에 줄게요.
아, 지금 좀 피곤하고 배고파서 그래. 좀 줘봐봐.
그게 뭔데?
초콜릿. 초콜릿 안 챙겨왔어?
아까 그거 책 챙겨달라면서.
아, 운전하면서 책이야. 나 운전할 때 저 가끔 초콜릿 먹잖아. 그거 안 챙긴 거야?
난 그거라고 하니까 책인 줄 알았지.
아, 그거 안 챙겼네, 결국. 아, 참. 방금 전 아내와의 대화처럼 우리는 얘기할 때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고 모호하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해야 될 것 대신에 모호하게 얘기하면서 상대가 알 것이라고 간주하는 경우죠. 자기는 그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 상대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죠. 우리 주위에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 습관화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정확히 말하고 있다고 생각하죠. 회사에서 보면 특히 상사들이 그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 다 됐지? 그거 가져와봐. 심지어 한술 더 떠서 저번에 했던 그거 말이야 처럼 대명사를 두 개나 섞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듣는 사람 입장에선 답답하죠. 마음이 잘 통해서 말을 잘 알아들으면 상관없겠지만 저와 함께 살고 있는 제 아내도 제 말을 잘 못 알아듣는데 남의 말을 알아듣는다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 재밌는 것은 잘못 알아들어서 시키는 것을 제대로 못하거나 다른 답변을 하면 오히려 잘못 말한 사람이 화를 낸다는 것입니다. 이봐, 말도 하나 못 알아들어? 아니, 한국 사람이 한국말도 못 알아들으면 어떡하란 말이야? <laughs> 이렇게요. 더 재밌는 것은 정확히 말하지 않은 사람이 당당하고 그것 때문에 이해하지 못한 사람이 미안해하고 사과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반복되면 그 다음부터는 직장 상사의 말에 귀를 쫑긋 세우고 그의 마음까지 파악하려고 애를 쓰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정확히 말하지 않았는데 제대로 들을 수 있나요? 따지고 보면 이것은 일종의 갑질입니다. 제대로 말하지 않으면서 상대가 이해하기를 바라는 것은 지위를 활용한 행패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런 사람들은 자기보다 위에 직장 상사한테 보고할 때는 그렇게 모호하게 표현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직장 상사가 이해하지도 못하고 화도 낼 테니까요. 만약에 상사에게도 모호하게 표현한다면 그것은 말의 습관이라고 이해라도 하겠지만 상사에게는 정확히 말하면서 아랫사람에게는 모호하게 대충 얘기한다면 그것은 배려심 없는 리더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고 혹시 그렇게 말하는 분이 있다면 생각한 것을 말로 정확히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런 상사를 두신 분은 매번 이해하기 힘든 말을 듣고 스스로 판단해야 하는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앞으로 상사가 이해하기 힘든 말을 하면 대응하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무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진심을 다해서 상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 달라고 부탁하십시오. 부장님, 지금 말씀하신 거 바로 답변 드리고 잘 도와드리고 싶은데 부장님 말씀하신 걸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저도 답답한 마음이 큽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정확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럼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앞으로는 그렇게 하겠다는 상사도 있을 것이고, 그것을 일일이 말해야 하냐며 그 정도 눈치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화를 내는 상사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 앞으로 부장님 말씀 더 정확히 이해하려고 애쓰겠습니다. 부장님께서도 조금만 도와주십시오. 정말 부장님 말씀을 잘 듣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라고 하십시오. 만약에 다음에도 그러면 똑같이 하면 됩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부장님을 잘 도와드리기 위해서 부탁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바뀌게 될 것입니다. 정확히 의사를 전달하는 것은 말하는 사람이 지켜야 할 예의입니다. 그러니 그런 문제로 더 이상 고통받지 마시고 상사에게 정확하게 부탁하십시오. 아, 다 찍었다. <laughs> 여보, 이제 그거 하러 갈까? 라고 말하지 마시고요. 여보, 이제 커피 마시러 갈까? 라고 정확히 말하십시오. <laughs> 고맙습니다.